하루하루 문숙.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하루 문숙입니다. 오늘은 자연 속에 나와서 요가를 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제 옆에 서 있는 우리 친구는 저한테 요가를 굉장히 오랫동안 배운 제자인 송달의 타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저의 스타일의 요가를 한 사람이니까 서로 주고받는 게 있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타라가 요가를 전혀 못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에게 중요한 것은 요가를 전혀 하시지 않는 분들도 얼마든지 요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입니다. 요가를 잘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프로그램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요가를 시작하기도 전에 나는 안 된다라는 이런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가 클래스에 가서 너무 잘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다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다 그런 경험을 했고요. 타라도 요가하다 다쳐본 적 있어요?
네, 저도 요가 하다가 이 목이랑 어깨가 조금 불편해져서 좀 잠시 쉰 적이 있어요.
그렇죠. 아마 요가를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아마 모두 다 이런 경험을 얘기를 할 겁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제 잘 모르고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어깨가 나간 적도 있고, 이렇게 외상뿐만 아니라 내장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희는 포즈를 잘하는 거에는 사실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요가를 해야 되는, 요가가 무엇의 근본이 되는, 행복한 삶을 사는 데 기본이 되는 어떤 자세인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명상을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수행을 하시는 분들이 수행을 할 수 있는 기초 작업을 마련해 주는 것이 요가입니다. 그래서 요가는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정신적인 건강, 또 마음의 건강, 그리고 신체적인 건강을 위해서, 혹은 삶을 행복해지기 위한 어떤 방법의 기초 단계의 연습으로서, 그리고 수행을 하시는 분은 수행을 하기 위해서 단련해야 되는 어떤 그 몸의 작용이라든가 이런 것을 모두 통합해서 할 수 있는 기본적인 태도입니다. 요가라는 것이 그 우리 몸을 우주의 그 기하학에 우리 몸을 갖다 맞추는 작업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주의 그 흐르는 기운에 거기에 어떤 기하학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면 태양이 있고 지구가 정기적으로 도는 것과 같이, 그러면 서클이 생기죠. 궤도를 도는 어떤 그 패턴이 있습니다. 그 패턴과 똑같이 우리의 몸을 거기다 맞춰주는 것입니다. 그 원을 만든다던가 이런 어떤 그 기본적인 우리 몸의 라인을 맞춰줌으로 해서 몸의 기운이 아주 편안한 상태, 수카의 상태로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게 곧 듀카에서 멀어지는 일이다. 그런 고통의 상황에서 기본적인 자세를 만들어 줌으로 해서 거기서 빠져나갈 수 있는 마음이 밝아지고 맑아지고 고통에서 수카, 편안해지는 과정에서 아사나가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러나 아사나의 포즈 자체가 어떤 결과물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목적이 되는 순간 그 목적을 위해서 또 하나의 고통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목적은 없습니다. 그 요가를 함으로 해서 아, 요거는 이렇게 되는구나, 나의 몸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아, 나의 몸은 이럴 때 이런 반응을 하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경험이 있죠, 타라도. 몸을 사용하면서 내 몸 안에 있는 변화라든가 이런 걸 느낀 적이 있어요?
네. 요가를 점점 하게 되면서 내 척추가 어떻게 틀어졌는지 또는 그런 몸의 신체적인 구조도 조금 느껴지기도 하고, 신체적인 구조뿐만 아니라 이제 컨디션이 좋지 않았을 때 아, 내가 왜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예전에는 잘 몰랐었는데 이제 요가를 하면서 아, 왜 내가 컨디션이 나쁜지 그런 원인들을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요.
자신이 알아서, 그렇죠?
네네.
그리고 어저께 무엇을 먹었느냐에 따라서 바로 알아차리게 되죠.
맞아요. 네. 네.
아, 이거 분명히 좋은 줄 알고 먹었는데 그 다음날 해보면 아, 이래서 이거를 먹지 말라는 거구나 라는 것을 자연적으로 알게 되는 과정이 생깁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가 조금이라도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것이 요가입니다. 그냥 한 번이라도. 그런데 이제 요즘 금의 계절이잖아요. 금의 계절에는 그 폐가 가장 활성화되고 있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금의 계절에는 요가 중에서도 폐를 쓰는 그런 요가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저희가 말하는 그 프라나야마라고 숨을 쉬는 거에 대한 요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요가에서 숨을 쉬는 것은 숨을 어떻게, 여기가 지금 자연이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 신선한 공기를 얼마나 많이 들이마시느냐가 목적이 아니라 내 폐 안에 잠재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 공기를 얼마나 더 빼주느냐에 중점을 둡니다. 우리 폐가 이 쇄골뼈에서부터 여기 이 맨 아래에 그 갈비뼈 있는 데까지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그런데 이것의 5분의 1 정도밖에 저희는 사용을 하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날씨가 좋고 폐의 기능이 강화돼 있을 때에는 이 5분의 4 안에 침체되어 있는 이 공기를 빼어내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한번 그 빼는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같이 해요. 자, 여기 지금 나무가 이렇게 쫙 서라운드가 돼 있거든요. 그러면 나무는 지금 산소를 내뱉고 있습니다.
저희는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죠. 그 우리가 내뱉는 숨을 나무가 들이쉬고 나무가 내뱉는 숨을 우리가 들이쉽니다. 그래서 나무와 우리는 서로 공존하는 공존 관계입니다. 그래서 그 나무와 우리와의 그런 어떤 공존 관계, 그걸 이제 이해를 하시면 숲속에 캠핑을 가신다던가 개울가를 가신다던가 그럴 때 꼭 잊지 마시고 요즘 금의 계절 특히 몇 가지의 그 프라나야마의 숨 쉬는 법을 같이 따라 하시면 굉장히 빨리 그 몸이 달라지시는 걸 느끼실 겁니다. 우선 그 빼내는 거를, 자, 코로 숨 들이쉬고 입으로 뱉는 거, 그 기본적으로 이제 기초 동작인데요. 자, 약간 무릎을 굽히시고요. 자, 코로 들이마시고 내뱉을 때 다 내뱉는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내쉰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면 그 비어있는 것만큼 들이쉰다. 들이쉬고 다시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배까지 내쉬고, 내쉴 때는 배를 밀어서 내쉰다. 끝. 자, 이번엔 손을 써보겠어요. 손을 쓰면 자연적으로 폐가 움직입니다. 그렇죠? 폐가 움직이면서 횡격막이라고 하는 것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걸 사용해서 하는 거예요. 자, 들이마시고 같이 해볼까요? 내쉬고 여기 나마스테까지. 오케이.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다리를 붙여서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그리고 이제 요번에는 어떻게 하면 더 가슴을 열어줄 수 있는지를 한번 해보겠어요. back bend라고 하는데 뒤로 갈 때는 숨을 들이쉬면서 가슴을 열어주는 이제 그런 걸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가슴만 연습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발에서 옵니다. 그래서 발을 꽉 잡고 있어야 뒤로 갈 때 넘어지지 않고 흔들거리지 않겠죠. 그래서 발이 얼마나 땅에 지구의 중심과 잘 연결이 되어 있느냐를 우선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서서, 자, inhale 들이쉬고, 자, 발 꽉 잡고 들어갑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올라오고, 네, 들이마시고, 이때 이미 폐가 완벽하게 열려 있어야 됩니다. 내쉬고 서두르지 말고 들이마시면서 허리부터 가슴 열고, 네, 내려와서 and 올라와서 and 내려와서. 자, 어떠세요 여러분? 항상 가슴은 뒤로 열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요즘 또 이거 많이 보느라고 <laughs> 맨날 여기가 구부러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폐가 전체적으로 많은 숨을 쉬지를 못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시고 이거를 넓혀서 가득 공기를 채워서 내보내는 그런 걸 하시면 좋겠습니다. 집에 벽이 있다면 똑같은 포즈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저희가 한 거는 발이 아직 중심이 안 잡혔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들어서 우선 내쉰 다음에 뒤로 갈 때 똑같이 아까처럼 뒤에 벽이 있으면 훨씬 더 안전하게 이 포즈를 다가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뭐가 중요한 것인지 앞으로 조금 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뒤로 갔을 때 어느 정도 던져줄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중요하지만 초보자일수록 더 벽에 가까워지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케이, 자, 해보겠습니다. 발 꽉 잡고 들이마시고 서두르지 말고 여기서 숨을 꼭 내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들이마시면서 폐를 끌어올려서 하늘을 향해서 한 다음에 자동적으로 tuck the tailbone 하면 뒤가 보입니다. 그럼 거기 서서 숨을 쉬시면 됩니다. 한숨 더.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땅 아래로 떨어뜨리면서 끝. 끌어올릴 때는 배꼽부터 끌어올려서 충분히 편안하게 머리를 맨 마지막에 들어주셔야 어지럽지 않고 편안하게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벽이 가깝게 선 사람은 내려올 때 엉덩이를 벽에 붙이시면 됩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볼게요. 들이쉬고 내쉬고, 자, 들이쉬면서 키 키우고 가슴 넓게 키우면서 거기까지만 하면서 바로 벽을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대로 숨 쉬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숨을 몇 숨 쉬어도 괜찮아요. 이미 폐가 완벽하게 벌어진 상태입니다. 한숨 더 깊게 들이쉬고, 자, 내쉬면서 앞으로 오는데 엉덩이를 벽으로 붙이고 and 떨어진다. 무릎을 약간 굽히고 거기서 숨 내쉬고 올라올 때 허리 배꼽부터 들어서 머리는 맨 마지막으로 올라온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그 폐가 완벽하게 열렸다 꺼졌다 열렸다 꺼졌다를 반복할 수 있도록 몇 번만 반복해도 이 5분의 4에 그동안 뭉쳐져 있던 이 더러운 공기들이 훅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안에 있는 기운이 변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좋은 걸 넣어도, 그래서 제가 음식을 할 때도 여러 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한테 좋은 거를 먹으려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라. 그 대신 내가 하고 있는 것 중에서 필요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를 멈추고 끌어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운 상황이 곧 치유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래서 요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가는 그거를 신체적으로 직접 배우는 과정을 말합니다. 해보면 금방 아실 거예요. 아무리 서서 내가 더 좋은 공기가 많아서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 그 대신 빼주면 자동적으로 알아서 들어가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낍니다. 그게 우리가 말하는 힐링, 치유의 기본 단계입니다. 자, 여러분, 그 폐가 한쪽에 크게 있고 또 한쪽에 크게 있는 이 폐를 양쪽에서 움직일 수 있는 포즈를 한번 저희가 해볼게요. 옛날에 고대에는 요기들이 다 하타요가를 할 때 다 나무를 사용해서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싯다르타가 나무 아래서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리고 나무 그 숲에 들어가서 나무와 이 고행한다고 그러는데 하타요가 그 어려운 동작들을 나무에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와 우리는 끊어놓을래야 끊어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면 이 나무에 우리의 폐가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면 거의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나무를 이용해서 자, 옆으로, 자, 저는 왼쪽, 파란 오른쪽을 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발입니다. 항상 발에다가 중점을 맞춥니다. 발이 떠 있으면 아무데도 갈 데가 없어요. 발이 맞춰져 있어야 늘어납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잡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멀리 가는 게 아니라 위로 들이마시고 펴주고 내쉬고 and 나오고. 자, 자리 바꿔볼게요. 제가 한쪽만 하면 안 되죠. 에너지가 양쪽이 움직입니다. 그거를 산스크리트어로 아이다 and 핑갈라라고 하는데 그 이다와 핑갈라가 항상 같이 움직여줘야 되기 때문에 요가를 할 때는 항상 똑같은 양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리를 바꾸겠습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번 내쉬고 항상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들이마시면서 자, 내쉬고, 자, 들이마시면서 멀리 나무와 함께 소통하면서 침묵으로 소통합니다. 한 번 더. And 나오고, 우와.
잡고 그대로 일자로. 자, 이것도 일자로 뽑아줄 때 밀어주는 것이 있으면 더 척추가 길어집니다. 근데 그냥 하면 여기까지인데 여기서 이걸 밀면 더 멀어지겠죠. 그래서 그 척추와 척추 사이를 더 멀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자, 밀고 발바닥은 땅에 꽉 붙어 있고, 자, 한숨 더 길게, and 밑으로 떨어지고, and 올라오고. 자, 이렇게 여러분, 요가라는 것이 꼭 어떤 방에서 마루바닥인 곳에서 요가 매트를 깔고 이쁘게 앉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본래 요가는 이런 숲속에서 이런 데서 지푸라기로 이렇게 엮은 매트를 그냥 하나 갖다 놓고 거기서 하고 나무에다 이렇게 하고 거꾸로 매달리기도 하고, 이런 게 원래 하타요가의 아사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담 느끼시지 않아도 돼요. 시냇물 보면 거기다 발 담그고 찰랑거리면 되고, 거기서 또 뻗으면 되고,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것이 아사나입니다. 부담을 전혀 느끼지 않아도 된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장소를 옮겨서 개울가에서 앉아서 또 물이 있을 때는 또 어떻게 하는지, 자연 속에서 어떻게 내가 아사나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지 여러분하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시냇가예요. 시냇가에 이렇게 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번 장마에 아마 많이 떠내려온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데서 놀다가도 어떻게 하면 나의 폐가 조금 더 강력하게 이렇게 열릴 수 있는지 잠깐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숨을 크게 들이쉬고, 자, 여기서 넘어가는데, 자, 이렇게 제가 한 번을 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머리가 뒤로 넘어가면서 더 낮은 상태가 되고 가슴이 제일 높은 상황이 됩니다. 가슴이 제일 높게 된다는 것은 주관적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한 번을 해도 거꾸로 이렇게 누워서 척추를 대고 뒤로 펴서 가슴이 벌어지게 이제 이렇게 한번 하면은 깨고 나면 아침에 일어난 것 같이 이렇게 멍하면서도 맑은 그런 어떤 그 기분, 그런 게 듭니다. 자, 이런 데서도 이제 그 반대편. 자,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지금 조그만 돌에 뒤에 물이 흐르고 있고 앞에는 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한 밸런스 포즈는 신체의 영향이 아니라 정신이 얼마나 나의 발바닥과 잘 연결이 돼 있으며 얼마나 고정이 되어 있느냐, 흔들리지 않느냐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차피 우리 발바닥이 필요한 장소는 요만큼 뿐입니다. 그게 넓은 바닥이든 좁은 바닥이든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건 요 발바닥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냥 넓은 바닥에 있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 뿐이에요. 그런데 결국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거는 이 발바닥 하나의 면적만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뒤에 흐르고 있는 물은 흘러가는 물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나의 마음을 한 곳으로 집중시켜서 발바닥과 지구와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우위가 자유로워집니다. And 나마스테. <laughs> 어머, 여기 너무 좋지? 아, 가만있어. 아, 오른쪽 들고 왼쪽 내리고, 아하, 후, 위 보고, 하, 숨 쉬고, 한숨 더. 손 내려서 뒤로. 머리만 뒤로 내리고 손 그대로 들어서 올리면서 올라온다. 그대로 반대쪽. And 왼손 내리면서 오케이. 자, 들이대고, 자, 오른손 들고, 자, 들고 그대로 바라보고 위로 한번 올려볼까? 머리 위로 오른손 들어서 올리고 and 괜찮아요. 손 올리고 하늘 보고 나마스테. 에이. 여러분 어떠셨어요? 자연에 나와서도 이렇게 마음대로 아사나 요가를 하실 수도 있고, 요가라는 것은 어떤 특정된 곳에서 특정한 동작을 하는 것만이 아니다라는 여러분의 관념을 깨워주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요즘 폐가 강한 이 시절에 여러분께서 폐를 이용하셔서 마음껏 많은 많은 요가 아사나도 하시고 또 이렇게 조깅도 좀 하시고 폐활량을 늘리기 위한 행동을 지금 많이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문숙입니다. 자, 들어서 나마스테. 감사합니다, 여러분.